네, 여기는 제이픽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짧게 그래도 상반기 결산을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월부터 유월 동안 읽었던 책들 중에서 베스트 파이브를 추려 와봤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 다섯 권 얘기도 해보고 상반기 어떻게 지냈는지 짤막하게 책으로 어, 기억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상반기에는 제가 동아시아 출판사, 뭐 난다 출판사, 그 다음 교유서가 등에서 서포터즈 활동을 해가지고 그쪽 출판사 책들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요. 그리고 세계사 출판사나 흐름 출판사에 서평을 쓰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책들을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좋았는데 오늘은 제가 고른 책들 한 다섯 권을 그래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책은 바로 최승자 시인의 한 게으른 시인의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네, 난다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어, 사실 이 산문집은요, 최승자 시인의 첫 산문집을 삼십이 년 만에 증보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나왔는데요. 제가 난다 출판사 서포터즈 하면서 읽었던 책 중에서 제일 여운도 깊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좋아해서 책장 한 켠에 따로 둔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시 자체도 좋지만 시인들의 삶에 대해서도 관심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승자 시인의 이 산문집에서는 최승자 시인의 개인의 삶과 시를 쓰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여러 사건들이 얽혀 있는데, 이런 말이 조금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시 같은 삶을 사셨던 그 기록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어서 네, 시를 좋아하시고 그리고 시인의 삶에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이 책은 좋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웬만한 책은 띠지를 다 버리는데 이 띠지는 너무 강렬해서 지금도 남겨놨습니다. 그만 쓰자 끝. 네, 이렇게 표현하는 산문이 있을까 또는 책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책은 아마 올해의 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들 정도로 너무 좋아서 첫 번째 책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최승자 시인의 한 게으른 시인의 이야기였습니다. 두 번째로 가져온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네, 백의 그림자, 네, 황정은 소설가님의 소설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책은 민음사에서 나왔지만 지금은 개정돼서 네, 창비에서 새롭게 나왔습니다. 제가 책읽아웃의 꽤 오랜 팬인데 황정은 작가님이 새롭게 코너를 이렇게 맡으셨잖아요. 그래서 그 뒤로는 황정은 작가님의 참 이야기들이 참 좋았고 사회적인 이야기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약간 소화해서 그런 것을 얘기하시는 것들이 마음에도 큰 울림들이 있었는데요. 이 백의 그림자는 어떤 분은 황정은의 시작이라고 불리는 소설이라고도 이렇게 칭하던데 정말 그만큼 황정은 작가님의 기본적인 관심사도 이 안에 다 있고 주제도 이 안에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뭐랄까 이 문체들이 되게 독특해요. 사회에서 일어난 인재들 또는 산재 이런 것들이 배경이 있으면서 서울 중심의 재개발들과 엮여서 인물들의 묘사도 놓치지 않는 부분이 좋은 사회소설이라고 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잘 읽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네, 백의 그림자, 황정은 작가님의 소설이었습니다.
네, 세 번째로 가져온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소란스러운 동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박은영 작가님이 쓰셨는데요. 이 책은 우선 제가 다니는 출판사의 책이기도 하지만 너무 좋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 책의 부제가 이 책의 주제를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장애와 비장애의 벽을 허무는 사이의 이야기. 이 책을 쓴 박은영 작가님은 장애 여성이면서 기독교인이면서 그리고 현재 대학원에서 공부하고 계십니다. 작가님이 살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편견, 오해, 그리고 어려움들도 이 안에 담겨져 있지만 무엇보다 이 책이 좋은 점은요. 그런 어려운 현실에 대한 얘기도 다 얘기를 하시지만 또한 동시에 장애인, 비장애인이 그냥 분열돼서 끝내는 게 아니라 같이 한번 소란스럽게 동거동락해보자 라는 제안들, 그 다음에 그 따스한 마음이 담겨져 있어서 이 책은 무엇보다 재밌고요. 사이다적인 측면이 조금 있고 그리고 따뜻한 제안까지 있어서 올해 상반기 너무 잘 읽은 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은영 작가님은 다른 몸들 이런 데서도 같이 활동을 하시면서 장애 관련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해서 내시고 대화를 자꾸 제안하시기 때문에 눈여겨볼 작가이자 이야기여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소란스러운 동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가져온 책은 좀 크죠. 네, 그래픽 노블입니다. 네, 가부장제 깨부수기라는 그래픽 노블이고요. 얇고 판형이 크지만 열어보면 이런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글도 조금 있고요. 네, 이 그래픽 노블의 정말 탁월한 점은요, 페미니즘 관점에 서서 가부장제의 역사를 쭉 설명을 해줍니다. 유쾌하면서도 팩트에 기반해서요. 페미니즘 이슈나 뭐 성차별 이슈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할 때 좀 두꺼운 책들도 있긴 한데요. 이 책이 생각보다 내용이 되게 탄탄하기 때문에 꼭 추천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책에는 권김현영 선생님의 해제도 담겨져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제대로 잘 만든 그래픽 노블인 것 같습니다. 네, 가부장제 깨부수기, 네, 무엇보다 재밌고 알차서 가져와 봤습니다. 다섯 번째로 가져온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크게 그린 사람이라고 되어 있고요. 은유 작가님의 인터뷰집입니다. 이 책의 부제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세상에 지지 않고 크게 살아가는 십팔 인의 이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는 정말 다양한 분들이 등장을 하세요. 홍은전 인권기록 활동가나 김미숙 선생님, 고 김용균의 어머님 되시죠. 수신지 만화 작가님, 김현 시인, 그다음 김용현 선생님, 그리고 가수 시와 등등 여러 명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분들의 백그라운드나 직업들은 다양하지만 이분들의 공통점은요, 세상의 어떤 불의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 그냥 지고 좌절로 끝내는 게 아니라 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만들어내시는 분들의 서사가 담겨져 있다. 저는 은유 작가님도 좋아하고 인터뷰집도 좋아하는데 특별히 은유 작가님의 인터뷰집은요, 뭐랄까 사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만 만나게 되잖아요. 다양한 직업, 다양한 각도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약간은 세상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면서 동시에 사랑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들을 은유 작가님이 기가 막히게 포착하셔서 이야기를 담는 것들을 좋아하는데요. 이 책도 역시나 그런 이야기들로 가득 차서 네, 너무 좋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상반기 결산이라고 해놓고 약간 책 추천 코너처럼 됐는데요. 네, 이렇게 다섯 권을 우선 가져와 봤습니다. 게으른 시인의 이야기, 베개 그림자, 소란스러운 동거, 가부장제 깨부수기, 크게 그린 사람, 이렇게 다섯 권이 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제가 너무 잘 읽은 책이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 봤고요. 그리고 아쉽게 포함이 안 된 두 권의 책을 짧게 소개하면은 우선 네, 천선란 작가님의 신작, 네, 노랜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읽었기 때문에 상반기에 포함이 안 돼서 넣지 못했지만 하반기 때 등장을 할 거고요. 정말 재밌고 천선란이 또 천선란했다를 느낄 수 있을 만큼 정말 다양한 상상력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네, 단편집이고요. 꼭 추천합니다. 그리고 왜 살아야 하는가? 작년부터 읽어서 완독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조금 두껍기도 하지만 이 안에는 철학자 열 명을 데리고 삶에 대한 그들의 정의를 소개하고 그다음 우리 삶과 연결하는 어둡지만 무거운 메시지들을 담고 있어서 이상하게 너무 잘 읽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읽었기 때문에 포함은 안 시켰지만 이 책 너무 잘 읽고 삶과 죽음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이 책 제가 너무 큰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어서 잠깐 이렇게 소개해 봤습니다. 네, 상반기에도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활동도 했고 소개 영상도 찍어봤는데요. 네, 칠월 덥지만 하반기에도 한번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